안녕하십니까, 충남일개미입니다. 네, 차트 바로 보겠습니다. 명신산업 오늘 오백 원 떨어진 이만 팔천칠백 원에 종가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일 점 칠일 퍼센트 떨어졌네요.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에서 마무리가 됐는데, 어, 지금, 어, 시월 이십육일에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지금 이만 팔천칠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지금, 어, 모였던 이평선 아래로 지금 밑으로 지금 빠져가지고 이 위로 올리려면은 좀 힘이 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, 이 위로 올린다고 하더라도 다시 내려앉을 수가 있을 가능성이 너무 높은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매수하기에는 시기가 좀 빠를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주봉을 보더라도 지금, 지금 이십 주 이평선이 삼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삼만 원 위로 올라가기가 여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, 지금 이번 한 달 내내, 한 달, 이 사 주죠. 최근 사 주, 이 한 달 동안 계속 이만, 삼만 원에서 지금 이만 팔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어, 그나마 밑에 지금 잡으신 분들은 이렇게 윗골이 나왔을 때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지만은 지금 이런 윗꼬리가 많은 차트는 그냥 계속 매물대가 쌓이는 차트로 보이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좀 단기적인 상승을 바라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, 단기적인 상승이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또 윗꼬리를 이렇게 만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정말 엄청난 큰 좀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 이 매물대를 쌓기, 뚫기가 어렵고 상한가를 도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, 어, 오늘은 오십칠만 주가 거래가 됐고, 외국인 소진율은, 어, 외국인은 최근에 그래도 계속 사, 사주고 있네요. 이 점 칠육 퍼센트. 투자자 동향은 오늘은 거의 다 팔고 외인하고 보험, 연기금 세 주 산 거 뭐죠? 기타에서 팔천 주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여기는? 아무튼, 어, 당분간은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한번 살 때마다 백만 원씩 이렇게 나눠서 산다면 지금 사도 괜찮지만은, 만약에 큰 돈을 한 번에 물탄다고 하면은 지금은 좀 사기 어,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저의 평가 손익은 어, 오늘 마이너스 이천칠백구십팔만 팔천사백 원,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 야금야금 지금 수익률이 떨어지고 있는데 어, 이제 이런 거는 <laughs> 추매로 평, 수익률을 어, 지금 다시 높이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